정훈이 감도는 분위기야. 아, 리허설 큐. 자.
비서실에서 수습 확실히 했으니까 별일 없을 겁니다, 회장님.
아! 아우! 아우, 저만 세게 때려요.
얼마? 너 조폭 계산이 뭐니 그런 소리 들을 뻔했잖아. 야, 너 있잖아. 내가 네 엉덩이 쳤다고 니네 엄마한테 이르지 마라. 응? 알았어?
일부러 그런 거야?
아! 아우, 저만 세게 때려요. 아, 네, 진짜 죄송합니다.
조폭 계산이 뭐니 그런.
네, 죄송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진짜 터졌어요.
죄송합니다. 아유.
자, 원신 원컷 쓸게요.
너 여기다 뭐 넣었어? 이것 좀 빼라. 아, 씨발.
뭐 들어가 있었나 봐.
어, 이거 웃다.
나는 일부러 그런 건지 넌.
아니 뭐 들어가 있었어?
아, 정갱이야 그거 무거운 게 지켰어 지금.
뭐가 들어가 있었어요?
뭘 이렇게 무거운 게 들어가 있어.
야, 왜 돌덩이가 들어있냐?
완전 쇳덩어리 했어.
너 요즘 웨이트 웨이트 하니?
뭐야?
정갱이를 쳤다니. 그래. 그 책도 무거운 책이야 저거. 그래, 그렇지. 저라 이씨. 그거 얼마나 아팠는지 아니 지금? 내가 그거 참았어 지금.
아! 아우, 저만 세게 때려요.
그런마! 또 조폭 계산이 뭐지? 그런 소리 들을 뻔했잖아. 너 뭐니 너? 내가 네 엉덩이 걷어찼다고 엄마한테 이르지 마라. 알았어?
아, 아니, 아니래요. 이 장면 하나 닦아 마지막에. 켜.
뭐니 너? 네 엄마한테 가서 엉덩이 걷어찼다고 이르지 마라. 어? 알았어?
네, 들을 뻔했잖아.
켜.
뭐니 너? 네 엄마한테 가서 엉덩이 걷어찼다고 이러지 마라. 알았어?
아, 아니, 아니래요. 컷. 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요.
칠십요. 자, 오십칠 씬 갈게요.
아까 엔지 나버렸네요. <laughs>